안녕하세요. 카잼TV 시청자 여러분, 이재림입니다. 오늘은 이제 기아자동차의 EV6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어제 world premiere를 했었죠. 그래서 발표한 미디어 사진하고 그리고 world premiere 영상 짜깁기해서 설명을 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짧게 영상 하나 보시죠. 기아가 이브이식스를 내놓으면서 방향성을 좀 보여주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방금 보셨다시피 이브이식스는 저런 뭐 어떻게 구성한 라인업인지 모르겠지만 막 에스유브이도 섞여 있고 스포츠카 쿠페도 섞여 있고 그런데 일반적인 전기차보다는 좀 퍼포먼스 전기차로 포지셔닝을 하려나 봐요. 그래서 지금 제로백, 제로백이 아니라 드래그 레이스였는데 사백 미터에서 거의 뭐 맥라렌에 이어서 이 등으로 들어왔죠. 오칠공 에스에 이어서 이 등으로 들어왔고, 또 재밌게도 이번에 EV6 같은 경우는 네 가지 라인업으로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지티가 있고 GT-line, 그리고 롱 레인지가 또 있고요. 그리고 또 스탠다드 모델이 있습니다. 그래서 네 가지 모델을 한꺼번에 이렇게 보시면은 올해부터 이제 전기차 보조금 지급 기준이 바뀌어가지고 차값이 이제 육천만 원 이하는 보조금을 백 퍼센트 지급하지만 육천만 원부터 구천만 원 미만까지는 오십 퍼센트만 주기 때문에 지티 모델은 보조금 혜택을 오십 퍼센트만 받게 됩니다. 그래서 서울 기준으로는 천이백만 원이 아니라 육백만 원만 혜택을 받을 수가 있고, 나머지 지티 라인이라든지 롱 레인지 스탠다드 같은 경우는 백 퍼센트 받을 수가 있게 돼요. 그래서 가격이 이렇게 됩니다. EV6 같은 경우는 아이오닉 파이브의 형제차인데, 그러니까 현대기아자동차 그룹에서 전기차 전용 플랫폼으로 내놓은 이지엠피를 바탕으로 내놓은 첫 기아자동차의 전기차고, 근데 이제 아이오닉 파이브와는 다르게 EV6 같은 경우는 전기차인데도 그렇게 어떤 내연기관차와 차이가 많이 나지 않는 것 같아요. 워낙에 좀 파격적인 전기차 형태들이 많아서 그런지 이런 앞에 범퍼에 air inlet 같이 생긴 요소들도 갖추고 있고요. 물론 공기가 들어가진 않습니다. 그리고 바퀴도 보면은 저 초록색 캘리퍼 때문에 확실히 포르쉐 하이브리드 모델들도 생각이 나죠. 저것도 근데 이제 지티 모델에만 들어가는 사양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바퀴, 타이어도 지금 미쉐린의 피에스 포에스가 들어가요. 파일럿 스포트 포에스가 들어가고 사이즈도 지금 보면은 이십일 인치에 무려 폭이 이백오십오나 되고요. 이런 것만 보더라도 되게 퍼포먼스를 지향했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건 이제 위에서 내려다본 사진인데, 어, 이거 보면은 딱 봐도 썬루프가 파노라마가 아닙니다. 그래서 이거를 좀 확대를 해보면은 더욱더 좀 자세히 알 수가 있겠는데 아니죠. 와이드 타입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걸 좀 더 들여다보려면은 위에서 당겨봐야 되는데 이건 이제 위에서 내려다본 사진이거든요. 이걸 또 줌해서 보면은 안 들어갑니다. 아, 그리고 이것도 인테리어에서 보더라도 내부에서 보더라도 딱 봐도 예, 그냥 와이드 타입의 썬루프가 들어갔어요. 그래서 solar roof도 안 들어가나 봐요, EV6 같은 경우는. 그래서 위에가 아예 그냥 민자거나 아니면은 와이드 타입의 어, 썬루프가 들어간다. 그리고 이거는 아이오닉 파이브도 이렇게 들어갔었던 요소인데 리어 와이퍼가 없습니다. 대신에 이제 리어 스포일러에 이렇게 벤트가 뚫려 있어가지고 자연스럽게 바람으로 뒷유리에 맺힌 물방울을 없애는. 그리고 이것도 주목할 재밌는 부분인데 사이드 미러가 그 카메라 사이드 미러가 아니네요. 그래서 일반 사이드 미러인데 모양이 좀 독특하죠. 그래서 뒤집어서 보니까 아니에요. 저 잉여 공간을 왜 남겼는지 모르겠는데 저런 빗살 부분이 들어가 있고 후방 자동차 경고장치도 아닌 것 같은데 저것도 저렇게 램프로 들어오니까. 그리고 이 그릴도 뚫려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막혔습니다. 그냥 블랙 하이 글로시 소재로 해놨고요. 저 케이엔 마크는 그래도 괜찮네요. 그리고 이 카메라로 짐작컨대 around view 카메라가 아무래도 에스유브이니까 들어가지 않았을까? 들어갔을 거예요. 아이오닉 파이브도 들어갔으니까. 이건 옆에서 바라봤을 때 모습인데, 어, 저는 딱 떠오르는 차가 있었습니다. 저 뒷모습은 약간 소나타 디엔에잇과도 비슷하긴 한데 어, 아이페이스 생각이 나죠. 근데 사이즈는 거의 아이오닉 파이브와 비슷한 것 같고요. 그래도 이제 아이페이스와 많이 비슷해요. 이 색깔은 더욱더 좀 아이페이스스럽지 않나. 근데 이 휠베이스는 아이오닉 파이브보다 이브이식스가 십 센티미터가 더 짧습니다. 그래서 이천구백 밀리미터, 그리고 아이페이스는, 아니, 아이오닉 파이브는 삼천 밀리미터죠. 그리고 저 옆에 문고리도 아이오닉 파이브와 마찬가지로 이렇게 열려요. 뒷모습은, 어, 뒷모습에서는 좀 독특합니다. 약간 미륵사지 석탑 같은 느낌도 나고, 저기가 참 특이해요. 실물을 봐야 알겠어요. 그리고 이 뒤에 테일 램프를, 아, 저런 문양 넣은 거는 케이 세븐, 케이 파이브도 그렇고 케이 에잇도 그렇고 이어질 것 같습니다. 지금 여기 면이 참 넓으면서도 좀 이렇게 안에 커브를 줘놨죠. 그래서 이건 영상으로 한번 보시죠. 야, 이건 아우디 같아. 이렇게 테일 램프를 넣었을 줄이야. 그리고 뒤에 충전구를 이쪽으로 뺐네요. 그래서 저기가 열리는데 이것도 영상으로 한번 보시죠. 이렇게 열리고, 네. 네, 이전에 아이오닉 파이브와 마찬가지로 저렇게 네모로 충전 상태를 보여주긴 하고요. 하지만 아주 그렇게 네모에 집착하진 않았고요.
이쪽에 아이오닉 파이브와 마찬가지로 하는 거는 위치는 비슷하네요. 그리고 저 브이투엘 젠더, 저거는 현대차와 공용하는, 당연히 공용하겠죠. 예, 아이오닉 파이브와 같은 제품으로 보여집니다. 이브이식스도 아이오닉 파이브와 마찬가지로 브이투엘이 핵심적인 피처 기능인데 이 부분은 한번 영상으로 보시죠.
It can serve as an emergency power source for you at home. In fact, E V six supplies up to three point six kilowatts of electricity, which is enough to run mid-size air conditioner and a fifty-five inch T V over twenty-four hours. It can also work as a portable generator when enjoying the outdoors. Together with its impressive towing capacity of sixteen hundred kilograms, you can bring everything you need on an outdoor adventure.
그리고 tail lamp가 이렇게 들어오는데, 어, 이게 turn signal이 그냥 깜빡깜빡이는 타입이 아닌 것 같아요. 위에 저 미등도 주간주행등도 저렇게 쭈르륵 이어졌어요. 예, 맞죠? 야, 이거 근데 독특하네. 아래에서 위로 올라가는 건 또 처음 보네요. 케이나인이, 케이나인이 이랬었나? 독특합니다. 아, 이 뒷모습도 떠오르게 하는 차가 있죠. 예, 혼다에서 나왔었던 씨알제트입니다. 씨알제트 탔었던 기억으로는 저 뒤에 유리가 좀 독특해가지고 후방시야가 되게 안 좋았었던 기억이 나거든요. 얘는 어떨지 되게 궁금하네. 그리고 후진등에도 두 줄을 넣었어요. 그러니까 제네시스는 아닌데 얘는 이제 가로로는 아니고 세로로 후진등까지 두 줄을 넣었습니다. 트렁크 궁금하실 것 같은데 트렁크는 이렇게 이 열 시트 folding이 되고, 하지만 아이오닉 파이브처럼 이 열 시트가 슬라이딩이 돼가지고 저기를 확장할 수 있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리고 공간은 이렇게 봤을 때는 음... 얼핏 봐서는 아이오닉 파이브와 비슷할 것 같습니다. 아니면 양옆에 좀 폭이 좀 더 넓은가 얘가. 저 휠하우스가 그래도 안으로 좀 침범은 했는데 좀 깎아놔가지고 반듯하게 차박하는 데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예, 이건 비교한 사진인데 궁금한 부분은 저 바닥 드러냈을 적에 아이오닉 파이브는 오디오 우퍼 때문에 저기가 바가지 엎어놓은 것처럼 됐었죠. 그게 어떨지 궁금해요. 인테리어도 한번 살펴보시죠. 인테리어는 이제 영상으로도 이제 섞어서 보여드릴 텐데 이 패널이 커브가 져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독특하게 이제 그 아이오닉 파이브는 로타리 타입의 기어 knob가 들어갔었죠. 얘는 근데 이제 다이얼 타입이고, 그리고 저 시트도 역시 지티는 시트가 달라요. 예, 이거는 이제 전체 사진인데, 어, 전 아이오닉 파이브보다 이브이식스의 인테리어가 훨씬 멋진 것 같습니다. 딱 보기에도 저런 형광 piping이라든지 형광 스티치 색깔은 인테리어에까지도 많이 이어지네요. 이 시트는 보면은 야, 이 버킷이 세미 버킷 같긴 한데 이 허벅지하고 옆구리 받침 상당히 몸을 타이트하게 잡아줄 것 같고, 아, 저 유니버설 아일랜드라고 했었던 그 아이오닉 파이브에서 센터 콘솔 움직이는 거, 그건 빠졌네요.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이 부분만 놓고 보더라도 어떤 거주성적인 부분에서는 아이오닉 파이브가 우위에 있는 것 같고, 저거 안 들어갔네요. 저 메모장 붙이는 공간, 아, 마음에 듭니다. 스티어링 휠에도 케이엔은 지금 처음 보는데 괜찮은 것 같죠? 그리고 밑에도 버튼도 밑에도 깎아놨어요. 그래서 무릎 공간에 좀 도움이 되겠고, drive selector가 이쪽으로 옮겨갔습니다. 그래서 엄지손가락으로 누르기에 좋겠네. 그리고 저 지티 버튼이 또 들어갔는데 저게 어떻게 작용할지 모르겠어요. overboost 기능이려나 모르겠습니다. 이게 그 다이얼식의 기어 돌리는 거는 음, 괜찮아 보이고, 저는 그것보다 하이 글로시 소재가 많이 안 쓰여서 좋네요. 하이 글로시 소재는 아, 너무 많았었죠. auto hold라든지 parking assist라든지 또 후방 카메라라든지 모두 저 밑에 잘 모아놨습니다. 그리고 전원 버튼도 보면 이브이죠. 전기차라고 저기, 저기에도 저렇게 표시를 해놨고, 그 앞에 버튼들은 열선 steering wheel이라든지 아니면 통풍 시트나 아니면 열선 시트 버튼들을 모아놨습니다. 그리고 이 스마트폰 무선 충전 패드도 여기에 갖춰놨어요. 네, 그래서 이것도 참 홈, 이게 큰 휴대폰도 넣을 수 있을까? 그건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나오면은. 예, 그리고 이제 유에스비 포트인데, 유에스비 포트가 이 밑에 두 개가 있는데, 전자식 변속기가 확실히 들어가서 저 밑에 잉여 공간이 꽤 많죠. 네, 저것도 이제 큰 보탬이 되는 부분이라고 할 수가 있겠고, 그리고 유에스비 포트가 앞에 저 센터 fascia 자리에 두 개가 더 있습니다. 근데 모두 앞에 쓸 수 있는 유에스비는 네 개인데 전부 A타입. 그리고 예, 이것도 이제 이브이식스의 핵심 피처인데, 저 센터 fascia에 있는 지금은 인포테인먼트 버튼이죠. 그래서 뭐 맵이라든지 내비게이션, 즐겨찾기, 그리고 트랙 넘기는 거, 라디오, 미디어, 셋업 버튼들로 돼 있는데 이게 바뀌어요. 그러니까 가변식 패널이 들어갔습니다. 이건 영상으로 한번 보시죠.
Integrated controller works with L C D soft keys and allows you to customize the cabin matched to your needs.
멋지죠? 그리고 이건 도어 손잡이입니다. 손잡이에도 하이 글로시 소재는 소폭만 쓰였어요. 근데 저 메리디안 오디오 스피커는 어, 역시 또 재규어가 생각이 났는데, 이거는 이제 현대모비스가 메리디안이랑 협업을 하기로 했대요. 그래서 앞으로 나올 케이 에잇에도 메리디안 오디오가 들어가고, 앞으로 기아차에서는 이제 메리디안 오디오를 볼 수 있겠습니다. 이건 이제 전체 인테리어를 본 건데, 어, 눈에 띄는 부분은 뭐가 있으세요? 어, 저 페달. 재밌게도 이제 마이너스와 플러스로 되어 있는 것도, 이것도 이제 아이오닉 파이브에서도 처음 봤었던 그런 건데, 브레이크를 밟으면은 속도가 떨어진다는 의미고, 엑셀러레이터 밟으면 속도가 붙는다는 거고, 그리고 이것도 아이오닉 파이브와는 다르게 일반적인 글러브 박스가 들어간 걸로 보여져요. 아이오닉 파이브에서는 저게 딱 잡아 뺐을 적에 신발장처럼 이렇게 더러럭 빼졌었죠.
The E V six's integrated display Is not only beautiful, but offers a truly immersive experience.
계기판이랑 센터 디스플레이인데 이것도 한번 영상으로 보시죠.
Its wide and expansive design provides clear, unobstructed visibility. With its A R head-up display, you will be able to receive information in a more intuitive way.
무중력 시트도 들어갔는데 이 지티 모델에는 빠지는 것 같아요. 저 무중력 시트는 지티 라인부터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것도 영상으로.
When you're not driving, it's time for you to relax with our zero-gravity seats, which will optimize body pressure distribution for absolute comfort.
저 무중력 시트 작동 버튼이 어디 있을지 궁금하네요. 여기선 딱히 보이질 않아서. 이런 가죽 시트 말고 재활용 소재를 쓴 것도 있거든요. 보시죠.
The seats are made from recycled P E Ts, vegan leather, or flaxseed oil-tanned leather.
자, 나머지는 이제 이브이식스의 성능에 대한 얘기인데 이거는 뭐 사진으로 보여드릴 수가 없어서 영상으로 가름하겠습니다.
The eight hundred volt high-speed multi-charging system of E V six enables you to find extra time for things that really matter to you. That means by the time you watch a TED Talk episode, you can charge E V six up to eighty percent, and you will be able to drive a hundred kilometers with less than four point five minutes of charging, similar to the time it takes to fill up a gas tank. With a fully charged E V six, you can drive over five hundred ten kilometers.
E V six G T's dual motors produce an impressive four hundred thirty kilowatt or the equivalent to five hundred eighty-four P S, like many of today's supercars. Its powerful performance propels the E V six G T from zero to one hundred kilometers per hour in just three point five seconds and a top speed of two hundred sixty kilometers per hour. And with electronic limited slip differential technology, all-wheel drive option, you have competent control and dynamic ride and handling in any given road conditions. We've also developed active sound design and G T Drive mode for more immersive and futuristic driving experience.
네, 이렇게 간략하게나마 기아자동차의 이브이식스를 살펴봤는데 어떠셨나요? 이게 근데 차가 이제 삼 분기에 지금 생산한다고 그래서 삼 분기에 출시한다고 그래서 어제는 world premiere였었고 실질적인 출시, 실질적인 생산은 삼 분기라고 그래서 한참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습니다. 그럼 그때 또 시승기로 보여드릴게요. 고맙습니다.